여러분, 어린이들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생일은 무슨 날일까요?
태어난 날.
그렇죠. 태어난 날입니다. 목사님이 여기 원고에 적은 대로 정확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생일이 없는 사람도 있을까요? 예, 없지요. 그런데 어떤 아이가 나는 정말 생일이 없어요. 이렇게 울먹이면서 말했습니다. 그럼 이 아이는 정말 생일이 없을까요?
아니요.
아니죠. 예. 그러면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 아, 이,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이월 마지막 날에 태어나서.
예. 이제 오늘부터 설교를 대화식으로 해야겠어요. 예. 아주 반응이 좋아요. 예. 아마 그 아이는 자기 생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 생일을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기 때문에 속이 상해서 그렇게 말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생일이 태어난 날을 가리키니까 자기 생일을 모르는 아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생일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생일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생일이란 말은 주로 사람에게만 씁니다. 그러나 처음 태어나거나 생기게 된 날을 생일이라고 우리가 말한다면 사람은 물론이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에게도 생일은 있는 셈입니다. 오늘 오월 십일일은 우리 교회, 이 미문교회의 생일입니다. 우리가 십일 년 전 오늘 처음 우리 교회가 태어났습니다. 사람은 부모님이 낳아주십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태어날까요? 교회가 태어나려면 적어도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가게를 얻어서 장사하듯이 그렇게 시작하면 태어나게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태어나려면 모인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합니다. 먼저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교회로 함께 모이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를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때 믿는 사람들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각자의 판단을 지도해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각 사람은 자신의 결정을 남에게 전혀 강요당하지 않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표현합니다. 모든 모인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다고 판단했을 경우에 그 사람들이 교회로 태어나는 겁니다.
십일 년 전 오늘 열여덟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투표를 해서 자신들의 판단을 표현했습니다. 모두가 찬성했습니다. 이런 만장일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생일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은 짐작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모르실 겁니다. 조금 더 얘기해 봅시다. 어린이들은 흔히 생일이 되면 제가 알기로는 특별히 친한 친구들을 불러서 생일 잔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생일 잔치들 하나요? 안 해요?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아, 그렇습니까? 아이, 이렇게 되면 설교가 달라지는데, 네. 네. 자기 생일을 축하받고 기쁘게 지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겠죠. 아, 그러나 좀 더 자기 생일을 멋지게 의미 있게 보내려면 한 가지를 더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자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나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생일날 그저 웃고 신나는 게 아니고 나를 좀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나를 낳아 이만큼 길러주신 부모님께 내가 정말로 감사했는가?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아직 어리지만 사람답게 사는가? 아니면 개처럼 사는가? 돼지처럼 사는가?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정말 사람답게 사람다운 삶을 살아갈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른들은 아마 이런 생각이 어린이들에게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그것은 어린이들의 수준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서너 살짜리 아이들도 엄마 아빠로서 가정을 꾸려가는 놀이를 하고 살아갑니다. 그걸 고려한다면 애도 낳고, 예, 소꿉놀이에서 애들 수준이 자기 나름대로는 굉장합니다. 인생을 다 모아서 살아갑니다. 어린이는 어린이답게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면 그것으로 의미 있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 생일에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가 도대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교회다운 것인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의 역사에서 요즘처럼 교회가 불신자들에게 비난받고 손가락질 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조롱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억울한 조롱이요? 정말 억울한 비난입니까? 아닙니다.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알맹이가 거룩해야 하는데 무늬만 거룩하게 하는데 힘써왔습니다. 교회를 이루는 사람들을 거룩하게 만들지 못했습니다. 교회가 거룩하면은 관심이 적었습니다. 교회 스스로 성공과 출세와 부자 만드는 양성소로 변하는 일에 전념해왔습니다. 그 결과 적어도 겉으로는 크게 성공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도급에 속하는 사람들, 재산을 많이 가진 사람들, 특히 땅 투기에서 부자 된 사람들의 상당수가 교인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는 하나님 대신에 세상을 가졌고 하늘 대신에 땅을 소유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만들지 않고 사람들이 놀기 좋은 도박하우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한 번의 기도로 대박을 치려고 난립니다. 예배 때만 살짝 얼굴을 내밀고 자신이 마치 스타인 양 평생 쓸 수 있는 출연료로 물질의 복을 크게 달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교회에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 야망을 버렸습니다. 그 대신 착한 야망, 나쁜 야망을 버리고 착한 야망, 즉 열망을 갖고 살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려는 열망을 갖고 살았습니다. 사도이기 때문에 그런 열망을 갖고 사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신실하게 합니다. 그는 여러 나라 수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으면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기 일에 충실한 것입니다. 십여 년에 걸쳐서 세 번의 전도여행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전도여행을 마치기 전에 사도 바울은 이전에 자신이 눈물과 수고로 가르쳤던 교회의 장로들을 부릅니다. 이들에게 마지막 부탁을 하려고 부른 것입니다. 이 부탁의 말씀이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다시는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 후에 말씀을 한 사람이나 들은 사람이나 함께 기도하고 크게 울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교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몇 가지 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십팔 절 하반절부터 봅니다. 이십팔 절 아랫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옮기면 말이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하나님의 교회를 치게 하셨다. 요 하나님의 라는 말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여기서 분명히 드러나는 것은 교회는 첫째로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제 것도 여러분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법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책의 제목처럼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우리 교회라고 말하는 뜻은 우리가 소유한 교회라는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다 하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에 속해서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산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나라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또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교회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존중되고 우선되어야 합니다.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도, 있어서 내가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좋은 승용차를 어떤 사람에게 빌려주었더니 자기가 타고 다닌다고 주인처럼 행세하고 차를 자기 마음대로 뜯어 고쳐서 짐차처럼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이 그 차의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자신의 교회를 어떻게 만들어 놓았다고 생각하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생각할 점은 어떻게 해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 표현을 꾸며주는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 하는 표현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것인 까닭은 하나님께서 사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사셨다 하는 말은 무엇을 사는 동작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그걸 사서 나타난 결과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서 자기의 것으로 이제는 소유하셨다 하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주고 사셨을까? 여기 보면 자기 피로 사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헌혈을 해서 혹은 피를 팔아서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우리 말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 나를 얼만큼 좋아하냐? 이렇게 엄마가 물으면 어떤 아이들은 하늘만큼이요 라고 대답합니다. 많이 좋아한다는 것을 부풀린 겁니다. 이런 방법을 우리가 과장법이라고 합니다. 또 여러분이 잘 아는 쟁반같이 둥근 달. 그건 무엇입니까? 달이 동그란 모양을 쟁반에 직접 비유한 겁니다. 쟁반같이 이렇게. 이런 걸 우리가 직유법이라고 말합니다. 또 좋아하는 사람한테 너는 장미꽃 이렇게 말하면 장미꽃에 은근히 비유했기 때문에 이걸 은유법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조금 어려운 방법이 있습니다. 들어보기도 아마 어린이들은 힘들었을 표현인데 환유법 또는 대유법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물건의 한 부분이나 성격을 들어서 전체나 그 물건 자체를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요람에서 무덤까지 라는 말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일생 전체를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피로라는 표현은 대유법입니다. 자기 생명을 주어서, 자기 생명을 바쳐서, 자신이 죽어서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다시 생각할 문제는 하나님은 신이신데 신이 생명을 바쳐서 죽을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하나님이 자기 생명을 내놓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생명으로 사셨다라고 이해하기도 합니다. 의미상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생명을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생각한다면 좀 더 여기 있는 표현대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려고 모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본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참 사람이십니다. 여기서는 우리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놓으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나타낸 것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라는 것은 본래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자기 생명을 내놓고 그 생명의 값으로 소유하게 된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또 생각할 것, 이렇게 소유하게 된 교회는 건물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생명을 주고 산 것은 건물이 아니고 집이 아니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포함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라고 말할 때는 항상 사람입니다. 사람. 우리 교회, 건물이 떠오르겠지만 우리 교회 그러면 여기 모인 사람들이 우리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엉망이야. 그럼 자기를 포함해서 다 엉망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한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건축을 크게 한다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자라나는 것, 성숙해지는 것을 뜻합니다. 교회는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자기 생명으로 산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소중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값으로 매길 수 없이 소중합니다. 모두가, 각 사람 모두가 그리스도에게 소중합니다. 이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게 소중한 것이 교회, 우리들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보시긴 그렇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소중하기 때문에 이 교회를 거룩하고 거룩하게 보존해서 마침내 영광스럽게 만드시려고 그리스도께서 꼭 필요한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정해 봅시다. 수백만 원짜리 선물을 받았다고 합시다. 이 선물을 잘 관리하겠습니까? 아니면 아무데나 놓고 마구 굴리고 잃어버려도 신경을 안 쓰시겠습니까? 잘 관리하겠죠. 그래서 셋째로 생각해 볼 점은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고 소유하게 된 이 소중한 교회, 우리들을 어떻게 보존하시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 소중한 교회를 잘 보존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한 분을 보내셨습니다. 파송했습니다. 그분이 성령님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십일 주년 되는 생일이지만 동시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오십 일 돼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하늘에서 보내주신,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부활절처럼 성령 강림절이라고 합니다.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신 주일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께서는 교회를 잘 보존하기 위해서 교회에 목회자를 세워서 이 교회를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목회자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중간에 보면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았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조금, 조금 이상하게 다르게 이해한 분들은 그런 교회에서는 교회 안에 교회 직, 그 교회 안에 감독이라는 직분을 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감독자란 교회의 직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바울이 불러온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가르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바꿔 말하면 교회 안에 장로들이 있고 또 감독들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들, 이 장로들도 또 우리가 말하는 장로들이 아닙니다. 목회자들에게 감독하는 역할을 하게끔 하셨다는 뜻입니다. 성령님께서 저들, 저들이 누굽니까? 그 앞에 있는 온 양떼, 모든 양떼 가운데 장로들을, 목회자들을 감독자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신 목적은 우리말에서는 뭐뭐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치게 하시기 위하여 장로들을, 목회자들을 감독하는 역할을 하게 하셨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주먹으로 치는 건 아니죠. 네. 친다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목자가 양들을 먹이고 보호하고 보살피는 행위, 그걸 친다고 말하는 겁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명만큼 소중한 교회를 거룩하게 보존하기 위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교회 안에 목회자를 세웠고 그들로 모든 양떼를 보살피게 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목회자 역시 양입니다. 양떼에 속하지만 동시에 다른 약한 양들을, 어린 양들을 돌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형이 어린 동생들을 보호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제 이십팔 절 앞부분, 마지막 부분 살펴봅니다. 맨 앞부분입니다. 너희는 주르륵 쓰고 삼가라 이랬습니다. 너희는 삼가라. 여기서 삼간다는 말은 조심하다 또는 절제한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오히려 적극적입니다. 뭘 안 한다는 뜻이 아니고 뭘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잘 살핀다는 뜻입니다. 너희는 잘 살펴라. 무엇을 잘 살필까? 우리 같이 읽었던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보면 흉악한 이리가 양떼에게 들어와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흉악한 이리는 거짓 선생들을 비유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하고 의도적으로 잘못 가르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의 목적은 그 양떼들이 그리스도에게까지 닮아가고 자라도록 하는 것이 아니고 삼십 절에 있는 대로 자기를 따르게 하는 데 있습니다. 모든 이단들이 그러한 자들입니다. 흉악한 일입니다. 이단의 교주들이 아주 흉악한 늑대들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구세주다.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구세주인 나를 따라. 자기를 재림주라고 합니다. 자기를 보혜사라고 합니다. 그렇게 떠들면서 자신을 따르게 합니다. 이런 사람들 다 흉악한 늑대들입니다. 칼빈, 여러분이 학교 책에서 배운 대로 깔뱅은 말하기를 어떤 늑대들은 목회자가 돼서 자신을 숨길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목회자 안에도 흉악한 늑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자신을 숨겼다가 양들을 해칠 수 있는 기회가 언젠가를 노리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라 자기에게로 이끄는 사람들은 늑대입니다. 늑대. 아니라면 삯꾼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배만 불릴 생각을 하고 삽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늑대들을 경계하고 살펴서 양, 양들이 잡혀먹히지 않도록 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도 삼가라. 자기를 위하여도 잘 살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목회자 자신도 거짓된 교리에 빠져서 결과적으로 양떼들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잘 살펴라 명령한 것입니다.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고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만을 먹고 자라날 수 있도록 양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 목회자의 임무입니다. 그리고 이런 임무를 잘 행할 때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하게 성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해 봅니다. 바울의 경고를 잘 명심하고 있는 동안 이 에베소 교회는 거짓된 가르침을 배척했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튼튼하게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세월이 지나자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에베소 교회는 망하고 맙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사, 사신 소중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렇다 할지라도 저절로 점점 거룩해지는 것 아닙니다. 자동적으로 성숙해지는 것 아닙니다. 누구든지, 어린이든지 어른이든지 노인이든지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지면 비탈길로 들어섭니다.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하면 더러움 속으로 빠져듭니다. 목회자는 순전한 꼴을 먹이기에 힘쓰고 교우들은 꼴을 잘 먹어서 튼튼하게 되려고 애써야 모두가 좋은 양떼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는 재력가가 많다고 좋은 교회 아닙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많다고 좋은 교회 아닙니다. 땅 투기는커녕 한 뼘의 땅도 없어서 새들어 산다고 할지라도, 연봉이 높은 직장은커녕 비정규직 자리도 못 얻어서 힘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양들이 좋은 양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양들이 모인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가 교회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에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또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또 그리스도께서 보시기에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오늘 생일날, 교회의 생일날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정말 거룩하는데 힘쓰지 않는 교회가 된다면, 점점 나빠지는 교회가 된다면 이 교회는 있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성품과 우리 자신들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서로 격려하고 힘써서 우리 함께 좋은 교회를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함을 잘 아십니다. 우리에게 아무런 힘이 없는 줄도 잘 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잘남과 우리의 힘과는 관계없이 우리를 먼저 택하셔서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도록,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교회로 거룩해지도록 필요한 것을 주시고 또 새 힘을 날마다 주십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힘쓰지 않는다면 우리는 게으른 것이요, 참으로 염치 없는 것입니다. 주님, 이 교회를 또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교회가 튼튼히 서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송영 삼.